자, 오늘은 다혼 스피드 D7 모델입니다. 오랜만에 다혼 제품을 취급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은 색상은 검은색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, 그 다음에 흰색, 그 다음에 그레이 컬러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 자전거는 이제 7단짜리 변속 레버 그립 shifter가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mudguard와 짐받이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죠. 그리고 물론 접이식 자전거니까 접이식 페달이 있고요. 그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가격이 정말 싸다는 거. 그렇게 접이식 자전거 이렇게 접힙니다. 그리고 접었을 때 자석으로 이렇게 붙입니다.